지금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그리고 법사의 스킬을 말씀을 드리기 전에 바로 이렇게 돼버린 상태라 가지고 어 잠시만요. 지금 판금 법사라서 버티는 겁니다. 왜 판금이 좋은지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도발을 했잖아요. 죽잖아요. 네, 소환 해제하고 다시 소환하세요. 도발하잖아. 오른쪽 좀 가고 아씨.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빼면서 하면 되는 거야. 타겟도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원 근거리랑 다릅니다. 좀 컨트롤이 편해. 그리고 이거 다시 죽을 것 같잖아. 소환 해제하고 다시 소환하면 됩니다. 어, 기적의 빌드. 네, 요렇게. 근데 이 캐릭터가 너무 세요. 어, 이 캐릭터가 너무 세기 때문에 모든 법사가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원거리 캐릭터들이 서, 성능이 좋게 되면 편하게 하는 면이 있어요. 편하게 하는 면이 있어. 지금 보시게 되면 바실을 계속 재소환해가지고 어, 몸빵을 하게 만들고 본인 또 판금을 쓰셔가지고 상관없이 요렇게 컨트롤하는데 편하게 할 수 있는 걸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워낙 장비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하나 먹었네요. 파시면 됩니다. <laughs> 네. 이분은 근데 랭커, 랭커 중에 랭커이기 때문에 저는 이분이 개인적으로 왜 그게 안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투기장에 기사단장이 왜 안 되셨죠? 시간이 없으셨나? 어찌됐든 간에 기사단장을 노리셔도 되는 어마무시한 캐릭터입니다. 어마무시한 캐릭터고, 지금 힘을 사십오를 찍은 이유는 판금을 통해서 어, 방어력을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혜를 통해서 명중을 어, 맞춰준 상태고, 초당 엠피 회복량까지 요렇게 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어도 상관없어요. 죽지만 않으면. 음식 이십삼으로 해놓고 어, 계속 재소환하면 음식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 게임은 스탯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 스탯이 장비를 낄 수만 있으면 중요하지 않고 오히려 지혜가 오히려 더 중요해요. 지금 판금으로 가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천방어구, 가족방어구 이거는 의미가 없어. 방어력 쪽에서는 특히나 네임드 몬스터가 마법을 쓰지 않는 한에는 어, 판금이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쓰지도 않는 어, 천방어구 전문가는 나중을 위해서 이렇게 찍어주신 거예요. 앞으로 찍을 예정이에요. 어, 말씀하시는 대로 생명력 강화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맞죠? 생명력 강화는 별로 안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천방어구도 어, 사실은 나중을 위해서 하신 거고 처음에 모르고 찍으셨대요. 그렇기 때문에 지팡이 전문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달빛 우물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어, 이거 두 개를 먼저 찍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자기가 판금으로 갈 것 같으면 이거 두 개 찍으시고 지팡이 전문가 찍으시고 전투 스킬은 쓰는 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어, 지금 fireball, 화상 피해, 그리고 이동속도 감소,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그러니까 처음에 써가지고 나머지 스킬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유성 소환 엄청나게 좋죠. 그리고 지금 마법구 해방 같은 경우에는 조각사의 일격이랑 같아요. 단일딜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거를 메인으로 많이 쓰실 수밖에 없습니다. 마법 화살이 사실 좀 데미지가 좀 많이 나, 낮은 편이죠. 스킬도 간단하네요. 법사 괜찮네. 엄청 괜찮네. 법사 괜찮은 이유는 간단해서 좋아요. 이거는 느리게 만드는 거고 버프 두 개 쓴 다음에 어, 그 다음에 그냥 메인 딜로 이렇게 하면 돼. 이거는 화상딜 때문에 넣는 거고요. 어그로 바로 끌리고요. 와, 이천삼백 뜨는데? 잠시만요. 야, 데미지가 개 쩌는데? 어, 지금 삼천 들어갔어. 삼천. 지금 천칠백 들어갔고요. 퍼뎀으로 계산하면 편하긴 한데 이게 삼천 딜 넘게 들어가거든. 천, 천칠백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천, 천 들어가요. 천 들어가. 와, 그리고 여러분들 같은 캐릭이라 해도 이게 스턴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들거든. 무빙을 해야 되고 그런 게 있어. 법사가 편해요. 원거리가 정말 정말 편해. 특화, 장비 특화 한번 볼까요? 아, 그리고 마법 치명타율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거 마을에서 사가지고 하는 거 아시죠? 스탯은 요렇게 찍으셨습니다. 힘 사십오는 판금 때문에 찍으셨고요. 지능, 지능은 무기 때문에 찍으셨고, 매력은 패 때문에 찍으셨고, 지혜 같은 경우에는 어, 네, 명중 때문에, 그리고 초당 엠피의 회복량 때문에 찍으신 상태이시고요. 그리고 옆에 리자드맨이 거슬리네요. <laughs> 리자드맨이 슬슬 방송 출연을 원하시는 것 같은데, 어, 변반이 있으신가? 뭔가 변반이 있는 것 같은데? 어, 구울로 해가지고 데미지 한번 봅시다. 오, 칠천 떴어. 우와. <laughs> 어, 개멋있다. 방금 근데 뭡니까? 왜 취소가 당하는 거지? 어, 요렇게 메테오의 강력한 파워도 한번 보여드리고, 시선 강탈 버그, 어, 바실 색깔 하얀데 왜 그래요? 그거는 이제 바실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 네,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스탯에 대해서도 보여드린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캐릭터 보시면 십칠 강, 십육 강, 십육 강 마방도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이시네요. 이분은 뭐 어떻게 하든 간에 뭐 클래스가 있으신 분이라 가지고 어마무시하네요.